님들 이거 늪생일에 올라갈 만한 건데 이거 완전 공감 쩌는 얘기거든요. 님들 솔직하게 말해서 내가 공감 가는 얘기는 엄청 획기적 얘기 많이 하지 않아요, 막? 봐봐. 학교에 내가 이거 진짜 공감 쩌는 얘기예요. 이거는 이게 대박이에요. 이거는 잘 들어요. 어? 막 평소에 막 학교 학교 막 즐겨요, 님들. 학교 막 즐기는데 아! 아, 아, 막, 아, 배가, 아, 아, 막 아파. 그래서 딱 송대, 선생님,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선생님이 두 가지 대답이에요. 어, 가. 아니거나, 태도 적발, 아니면 화장실. 이래요. 아, 그냥 막 어쨌든 이거 다 생각하고 다시 처음부터 할게요. 아, 뭐 배가 아파, 학교에. 학교에 막 배가 아파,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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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막 휴지 들고 막 가. 화장실 막, 어? 총 다섯 칸 있는데, 세 칸이 닫혀있어. 이미 애들은 쓰고 있는 거지. 그래서, 아, 젠장, 막혔어. 막 이랬는데, 두 개. 딱 있어. 딱 하나 딱 열었어. 더러워. 뚜껑이 열려있는데, oh my god! 어, 어, 푸시. 어. 다시, 다시 문 닫고 나와. 마지막 하나. 한 곳 딱 문 있어. 딱 열어. 뚜껑이 닫혀있어. 한참 고민해. 아이씨, 열, 열, 열면 뭐 있을 것 같아. 아씨, 아, 아, 배 아픈데 이거 뭐, 아, 어떡하지? 판도라의 상자야, 이거는. 고민해. 아, 아, 이, 아, 반대편 화장실 갈까? 아, 아, 어, 판도라의 상자, 이거, 이거 열면 막 뭔가 있을 것 같고, 없을 것 같기도 하고, 막, 아, 뭐 판도라의 상자야, 막. 어? 아! 막, 딱 열면, 딱! 여는 순간 냄새도, 그래서, 난 생각을 했지. 뚜껑을 닫은 채로 물을 내리고, 다시, 뚜껑을 열지 않은 채로 물을 내리고 뚜껑을 올리자. 자, 좋았어. 자, 물을 딱 내려. 넘쳐! 언년이야! 누가, 어! 살다 살다 화장실에서, 학교에서, 어? 화장실에 딱 갔는데, 리듬을 타는 애가 있어. 뿌붕, 뿡, 뿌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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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